안녕하세요. 허스키김입니다. 로스트아크 지금 오픈 베타부터 지금까지 꾸준히 하고 있습니다. 현재 허스키김은 로스트아크에 단 1원도 쓰지 않은 무과금 유저고요. 무과금 유저고, 무과금 유저가 현재 어디까지 왔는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느긋하게 왔습니다. 템렙은 472, 472 찍었고요. 최근에 저는 이제 템은 요거 증명된 힘의 모자, 요거 PVP 템으로 올립니다. 요거하고 그냥 아크하고, 전 PVP를 좋아하기 때문에 그냥 PVP로 그냥 올립니다. 뭐 쉽게 쉽게 올라갑니다. 아크만 있으면, 아크2만 있으면 뭐 쉽게 쉽게 올라갑니다. PVP 템만 있으면 딱히 뭐 다른 건 필요 없고요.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요거 지금 행운의 기운 지금 쓰려고 할 때 선박 통산 운항 속도 2노트 3세트 효과, 조화의 손길. 요건 뭐 템을 올리지 않고 그냥 요거 그냥 갖고 다니면서 2노트 때문에 요거 씁니다. 그 다음에 지금 선원은 보통은 이제 저는 수중 탐사만 합니다. 수중 탐사만. 요게 이제 브람스 6레벨인데 현재 브람스의 장점이 모래폭풍 강인, 그 다음에 폭풍해역 강인. 요거 때문에 합니다. 요거에서 수중 탐사하면, 수중 탐사할 때 이제 요거 파르메니온, 셜리, 그리고 여기에서 이제 요거 세르반토스 요 세 마리 해가지고 다이아나까지 요 네 마리 데리고 다니면 뭐 그냥 한 20분 만에 4500 행기도 그냥 다 녹여버립니다. 근데 최근에는 이제 조금 뭐 시간 백수니까 시간 여유도 남고 그래서 탐색꾼 모카모카, 난파선 요거 3레벨짜리 요거 해적주화 4000개 주고 샀습니다. 난파선이 보시면 알겠지만 그냥 해역에 그냥 사람들이 안 해요, 작업을. 효과가 없다고. 근데 내가 해보니까 난파선 3렙 정도만 되면 뭐 고대의 마석도 꾸준히 나오고 뭐 해적주화도 뭐 15개, 16개에서 한 30개까지 나오고 뭐 괜찮던데, 나는 시간 대비 난파선 작업이 의외로 괜찮아요. 저는 추천하는 바입니다. 현재 350만 실링이 있고요. 뭐 다이아몬드는 뭐 400개 있고요. 그만은 446개 있습니다. 근데 뭐 지금 현재 장사를 좀 많이 합니다. 장사를 좀 해가지고 장사로 좀 수익을 좀 올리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루페온 인장은 뭐 100만 개 정도 있고요. 캐슈시앗도 좀 있고요. 그렇습니다. 이건. 그 다음에 뭐 딱히 뭐 수집품은 뭐 이렇게 모았고요.
수집품에서 이제 신경 쓰는 건 요거, 예, 코어 SG7, 예, 연발폭탄인가 뭔가, 예, 연발로 나가는 거, 그것 때문에 910개인가 모으면 되는 걸, 예, 그것 때문에 지금 모으고 있고요. 나머지는 뭐 그냥 하면 하고 말고 하면 말고, 예. 뭐 창고는 지금 꽉 차 있습니다. 예, 전부 다 지금 확장했고요. 창고는, 예, 그 원정대 창고 외에는 전부 다 확장했습니다. 예, 뭐 특별히 뭐 돈이 안 들어가도 충분히 즐길 수가 있습니다. 로스트아크. 그게 최대 장점이고요. 예, 그 다음에 컴퓨터 사양이 좀 낮아도, 예, 컴퓨터 사양이 좀 낮아도 뭐 환경 설정에서 들어가 보면, 예, 전부 다 하죠. 이렇게 하면 뭐, 예, 크게 뭐, 예, 요 정도만 해도 뭐 렉 별로 없이, 예, 할 수 있습니다. 예. 로스트아크 요게 장점이죠. 예. 예, 컴퓨터 사양이 뭐 크게 필요 없이 뭐 웬만하면 다 돌아가니까요. 예, 로스트아크 지금 계속 잘 즐기고 있습니다. 예, 현재 이렇게 무과금 유저 허스키김 로스트아크 상황이었습니다. 예, 감사합니다.